전하, 저 그림 속 두 사람 말입니다. 참으로 스무 살에 만나 아흔아홉이 될 때까지 해마다 매화꽃 피는 걸 즐기러 나온 것입니까?
물론이지. 어찌 나와 백년해로를 하기 싫은 것이야? 싫어도 어쩔 수 없다. 너와 나 태어난 날은 달라도 한날 한시에 죽을 것이다. 아니지. 네가 나보다 한 시진 먼저 죽거라.
예?
내가 예전에 꿈을 꾸었는데 말이지. 네가 내 무덤 곁에 서 있는 꿈을 꾸었어. 너를 기문에서 처음 만나 며칠 지나지 않았을 게야. 그때만 해도 내 눈엔 넌 그저 동생 찾겠다 눈에 불을 켠 특이한 아이일 뿐이었는데 말이지. 어느 날 자다가 꿈을 꾸었는데 말이지. 꿈속에서 네가 내 무덤 곁에 서서 서럽게 울고 있더구나. 어찌나 서럽게 울던지 마음이 아파 눈을 떴다. 그러니 네가 나보다 한 시즌만 일찍 죽거라. 너 우는 꼴은 꿈에서라도 보기 싫으니.
전하,
내 곧 폐하께 말씀드릴 것이다. 내가 전심을 다하는 여인이 바로
전하, 저와 한 가지만 약속해 주시어요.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하루에 삼시세끼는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. 전하께서 정무에 빠지시면 사람이 드나드는 것도 모르시고 수라도 거르시니 드리는 말씀이지요.
네가 내 곁에서 평생 챙겨주면 될 게 아니냐.
제가 언젠가는 전하 곁에 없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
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.
소신 비문의 사람이니 이곳저곳 떠돌 수도 있는 일 아닙니까?
내가 아무 곳에도 보내지 않을 텐데도
제가 가고 싶다고 조르면요?
하나 넣어주면 생각해보지. 아.
참으로 만나는구나. 나는 폐하를 잘 보필하고 너와 이리 수다를 떨며 살면 그뿐이다. 다른 건 바라는 것도 없어.
이 시간에 네가 웬일이냐?
어르신, 저를 기문으로 보내주셔요.